아, 네네. 네. 그게 야채 많이 없네.
맛있겠다.
<laughs> 네. 어디 갔지? 어, 바보다. 핸드폰 촬영하고 있네.
달콤한 커피 한 잔 생각나는 계절입니다.
운동.
별 차이가 없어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
야, 그 과자 짜다. <laughs> 짜지 않으십니까?
왜 자요? 어때요?
저기다가 할까?
2시간은 싸고 있는 시간을 언제부터 썼는지 몰라서.
아, 그러니까 청소도 하고 그러니까 이들은 뭐 하냐, 그러면.
네. 아, 그럴 수 있죠. 네.
아이, 나 참. 이들이 뭐야, 내가 그럴래.
이거 오면은 전화 한번 하나 오는 거죠?
아니 그냥 갖다. 예?
하나 뭐 하나 오는 거예요? 좋아. 안녕하세요. 네, 팩스 왔어요. 한 장 맞으시죠? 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여기는 우리 집인 것 같은데. 듀얼 하트 인폰. 우리 친구들 중충 하, 이번엔 이 구멍에 꽂아보자. 원번이 나머지 빼미. 원번이가 어디게요? 원번이 어디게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모두 눌러주면 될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
이리 와. 엄마가
야, 그건 정리수가 맨질 다?
아니. 할머니 여기 앞에 탄대.
할머니 여기 할아버지 맨질이야.
오이씨, 놀래라.
거기.
택배네? 가지세요. 이거 안 널었네. 이거 젖은 거네. 이런.
아, 진짜. 얼굴 진짜.
오, 뭐야? 왜 이렇게 안 맞아? 와우. 가위 뒀다 뭐해, 이수야.
아니.
섞으면 섞으면 안 돼. 그러니까 엉기가 찍고 있어.
찍고 있는 거 아니겠지? 대박. 차도 있어. 사람 차도 보면 다 좋아하는데 차 있으니까 너무 어이없네. 사람 엄청 커요. 차 먹어봐.
엄마 이거 봐봐,
통째로 그냥 넣을까?
진짜 맛있다.
<laughs> 그냥 넣자. 내가 테이프로 만들어줄게.
다 먹었어? 이빨 썩으려고? 양치 바로 하자. 응. 못 빼네. 왜 벗지? 찍고 있는데? <laughs> 왜?
창피하게? 난
응? 이거 엄마 거, 엄마 거.
조촌의 닭다리는 맛있지? 자, 너도 먹어, 이수야, 닭다리. 야, 닭다리 넘쳐난다. 야, 닭다리 몇 개야 도대체? 응? 왜 이렇게 많아?
이거 엄청 맛있어.
아, 먹는 거야.
이거 고구마인데?
뭔 헛소리 하는 거야, 감자야.
고구마 감자네.
아, 진짜.
좋아, 노란색이야.
어쩌라고. 호박고구마냐? <laughs> 뭐라는 거야?
안
이제 많이 안 뜨거울 거야, 먹어봐.
이렇게 들고?
먹어가지고. 이왕 먹고 버려. 그렇지. 뭘 어쩌라고 내려놔. 다 먹었어? 살을 버리는 거야? 이게 누가 이렇게 먹으래? 응? 너 너무 잘못됐어. 되게 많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있어. 앉으지 마. 또 코딱지만큼 주는 거야? 왜 그러지? <laughs> 뜯어야지. 응. 이수가 먹방을 제대로 찍고 있어. 클로즈업 해줘야 돼. <laughs>